즐거운부동산 재미랜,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에 위치한 클러스터용인 경남아너스빌 아파트 미분양 소식입니다. 미분양 아파트는 혜택들이 많아서 좋고 적은 금액으로 분양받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계약금 1,500만원만 있으면 입주 때까지 더 이상의 자금이 들어가지 않는 최고의 계약 조건입니다. 용인시 처인구는 반도체 클러스터 때문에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지역인데, 지금부터 미분양 아파트 특혜와 용인 양지면 hot place가 되고 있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처인구 양지면은 서울 세종고속도로 동용인 IC와 양지 IC를 통해서 서울에서 양지면까지 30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양지면에서 반도체 클러스터까지 차량 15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라서 양지면 일대에는 아파트 공사가 시작이 됐거나 앞으로 아파트를 지으려고 분양 예정 중인 곳이 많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와 관공서까지 지을 예정이라 신도시급으로 변화하는 양지면입니다. 클러스터용인경남아너스빌 아파트 개요입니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양지리 713번지 1원, 지하 3층부터 지상 29층 13개 동 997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 세대당 1.4대, 84제곱미터 919세대, 123제곱미터 78세대를 짓습니다. 84제곱미터는 34평형, 123제곱미터는 50평형 크기의 면적입니다. 주차장은 모두 지하로 들어가고 지상 1층에는 조경시설, 티하우스, 어린이집, 운동시설, 돌봄센터, 유치원, 텃밭 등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이 조성이 되고, 커뮤니티 시설에는 피트니스 센터, GX룸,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장, 키즈룸, 도서관, 독서실 등 신축 아파트 최첨단으로 짓습니다. 클러스터용인경남아너스빌 아파트 특징을 살펴볼 건데, 지금 여기 위치 다음에 바로 84제곱미터 내부 유닛하고 123제곱미터 내부 유닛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영상으로 봐도 엄청난 크기, 즉 경남아너스빌 아파트 84제곱미터가 다른 아파트 39평형입니다. 그 영상을 지금부터 계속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용인 클러스터 반도체 배후 도시로 최고의 관심지역인 용인시 처인구는 첫 번째 탄탄한 배후 수요입니다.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등 우리나라 최대 반도체 공장의 중심지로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재미래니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아실 거니까 생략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용인 IC 교통망 개선으로 서울 세종고속도로 안성까지 개통이 됐습니다. 그래서 서울까지 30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최고의 접근성입니다. 세 번째, 합리적인 분양가격입니다. 건축기간 연장, 건축 자재비 상승, 토지 가격 상승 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 때문에 오늘 분양하는 아파트 가격이 제일 저렴하다는 것만 인지하시면은 클러스터용인 경남아너스빌 아파트 분양 가격 매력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와이드 특화 설계로 실사용 면적이 엄청 넓게 되어 있습니다. 84제곱미터 34평형을 분양하는데 클러스터용인 경남아너스빌 아파트 면적은 39평형 면적입니다. 123제곱미터 50평형을 분양하는데 다른 아파트 55평형 크기와 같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84제곱미터입니다. 근데 이 면적이 다른 아파트 39평하고 똑같습니다. 똑같거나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으로 봐도 좀 크다는 생각이 들 건데 실제로 모델하우스 가보시면은 엄청난 크기를 아마 여러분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 봐도 용인 클러스터 경남아너스빌 아파트 84제곱미터를 알 수 있는데요. 나중에 50평형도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아파트 분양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분양 가격입니다. 이거는 전국적으로 다 마찬가지인데요. 예전에는 분양하고 2년 뒤에 준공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일반 분양을 하고 3년이 지나야 준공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건축기간 연장, 건축 자재비 상승, 토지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분양 가격은 하루가 다르게 오르고 있는데 오늘 분양하는 아파트 가격이 제일 저렴하다는 거, 이거 꼭 인지하시고 내 집 마련을 더 빨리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클러스터용인 경남아너스빌 아파트 25년 6월 일반 분양을 했고요. 준공은 28년 12월이니까 착공부터 준공까지 3년 6개월이라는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50제곱미터죠. 123제곱미터죠. 50평형인데 지금 이 면적을 봐도 아마 여러분들이 다른 아파트보다 훨씬 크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클러스터용인경남아너스빌 아파트 가장 큰 특징은 계약 조건입니다. 계약금 1,500만 원만 있으면 28년 12월 입주까지 자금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데 중도금 대출까지 회사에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현관 중문, 거실 벽체 마감 특화, 침실 조명 특화, 주방 조명 특화 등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는 것도 있습니다. 결론은 1,500만 원 가지고 내집 마련할 수 있고 3년이 지난 시점에서 신축 아파트라서 가격도 계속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시세 차익도 여러분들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50평형 이 면적도 신세대에 맞춰서 굉장히 잘 지었습니다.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 젊은 층 누구나 다 가도 와, 신축 아파트가 이런 거구나, 이걸 모델하우스 가시면은 실제로 느낄 수 있으니까요. 위에 전화번호로 예약하셔가지고 모델하우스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얼죽신 얼죽신 하는데 서울 접근성 좋고 용인 클러스터 반도체 출퇴근하기 좋은 곳, 용인 처인구 양지면이 신도시급으로 개발하는 곳이라 좋은 혜택으로 분양받아서 신도시급에 내 집 마련하는 거 꼭 추천하는 곳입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는 위에 전화번호로 상담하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영상 또 조금 더 있으니까 계속 보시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